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1톤 바가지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20년식으로 기아 봉고3 킹캡 133마력짜리 차량입니다. 당연히 처음 나올 당시부터 동해 기계항공에서 인증으로 나온 차량이고, 장비가 동해 15AP가 장착이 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3년 정도 지난 바가지 차인데, 바가지 차에서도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양호한 상태이며 소모품 및 앞뒤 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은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아무래도 15AP 장비가 장착돼 추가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인치까지 모두 장착이 된 장비이고, 기존에 사용량이 거의 없어 신차 느낌이 나는 1톤 바가지차 차량입니다. 장비 자체가 약 15m까지 작업이 가능해 보다 다양한 환경에서 작업이 가능하고, 당연히 유무선 리모컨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어 정말 따로 할 것이 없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시겠지만 뒷잡기가 X형이 아닌 H형으로 장착이 돼서 보다 안전하게 작업이 가능한 바가지 차이고, 추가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앞잡기까지 모두 장착이 된 1톤 바가지 차입니다. 옵션으로만 보면 거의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으니 참고를 하시면 되고, 장비 작동 상태도 당연히 전혀 문제가 없는 1톤 바가지차 차량입니다. 인치의 최대 인양 능력은 약 470kg 정도이니 참고를 하시면 되고, 버켓은 자동 수평에 2인용으로 장착이 된 1톤 바가지차 차량입니다.
무엇보다 실주행거리가 9600km입니다. 현재까지 약 3년 정도 지난 바가지 차가 이 정도 주행거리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 당연히 인버터까지 모두 장착이 된 바가지 차량이니 이외에 나머지 부분은 직접 작동 및 운행도 한번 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